우리는 섹스에 관련된 얘기를 하다 보면 자위에 관련된 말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자위. 자위는 뭡니까? 자위행위는 혼자 성적 쾌락을 느끼는 거예요. 혼자 성적 쾌락을 느끼는 겁니다. 자, 이 여기에 특이한 점이 하나가 있어요. 혼자 성적 쾌락을 느끼기 위해서 뭐를 합니까? 성적 행동을 하죠. 근데 뭐가 없어요? 상대가 없어요. 상대는 어디 존재합니까? 머리 상상 속에, 생각 속에 존재하지 성적 행동을 위한 상대가 아니에요. 생각에 존재하고 있는 거예요. 상대는 어디에 있냐? 생각에 성욕으로만 존재하고 있지 실질적으로 내가 성적 행동을 하는 데는 상대가 존재하지 않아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자위는 혼자의 성적 쾌락을 가지고 하다 보니까 뭐만 하고 있냐면 여기에 생각으로 성욕만 작용을 하고 있고 성욕을 가지고서 뭐를 하는 거예요? 자기 쾌락을 느끼도록 만드는 게 바로 자위예요. 그러다 보니까 자위는 섹스가 아닌 거예요. 섹스를, 섹스의 필요 요건은 반드시 상대가 존재해야 돼요. 상대. 이 상대가 없는 거는 섹스가 아니에요. 아, 자위는 이 상대가 없는 관련된 자위는 섹스가 아니다. 그런데, 그런데요. 뭐가 있냐? 자위를 하는데 혼자 하고 있어. 그러니까 그런 거 있을 수 있잖아요. 지나가는 여자들을 막 보면서 혼자서 막 예를 들어서 상대를 보면서 하고 있어요. 이거는 섹스예요. 왜? 상대가 존재하고 있잖아요. 이게 왜 이 얘기가 나오냐면 생각으로 가는 것과 시각적 다섯 개 감각기관으로 뭐가 들어옵니까? 성정보가 상대가 들어오고 있잖아. 느껴지잖아. 꼭 촉감으로 느껴져야지만 섹스인가? 그거 아니에요. 바로 성적 행동이 작용을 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이거는 우리가 왜 가끔 가다 보면은 뭐가 있습니까? 남자들이 상대 여자들 지나가는 거 보면서 음란행위 하다가 걸려가지고 아작나는 경우 많이 보잖아요. 그거는 뭐에 준하는 겁니까? 그 상대가 그걸 알았을 때는 성폭력에 준하는 겁니다. 그건 성추행이 아니에요. 성폭력이지. 왜? 상대를 바라보면서 하는 건 섹스예요. 이 자위는 굉장히 무서운 얘기입니다. 이런 경우가 또 있고 뭐가 있습니까? 부부간에도 커플간에도 상대방에게 보는 앞에서 자위행위를 할 수도 있어요. 그거는 자위가 아니고 섹스가 아니라 그랬잖아요. 자위는. 그런데 그거는 섹스입니다. 그 자체가. 상대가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상대가 존재할 때는 상대가 존재하고 있을 때는 섹스로서 작용을 하지만 상대가 존재하지 않을 때는 뭡니까? 섹스가 아니라 바로 성욕이에요. 자기 생각에. 성욕으로 작용하고 있다는 것. 그래서 우리는 대부분들 사람들이 뭐라 합니까? 섹스는 몸, 아니 자위는 몸에 해로운 거야. 그러니까 많이 하지 마. 근데 하지 말라는 소리는 또 안 해요.
많이 하지 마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자위에 중독이 된다 뭐 한다 이런 얘기하는데 그거는 큰 오산이에요. 성욕이 있는 사람, 성욕이 있는 사람은 자위행위는 굉장히 건강한 겁니다. 나쁜 게 아니에요. 자, 그런데 이게 과도해지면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과도. 그냥 그 차이일 뿐이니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할 때 섹스, 아니, 자위 그러면은 섹스를 연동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이 상대에게 뭔가 상대와 연결이 돼 있다. 상대를 바라보면 상대와 뭐가 연결이 돼 있다 그러면 그건 자위가 더 이상 아니라 섹스라는 거. 그거만 여러분들이 항상 참고를 해두시면 돼요.